이라도 후회하진 않을게요.
지금 시각은 네 시 오십오 분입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희망찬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충청북도 청주시에 있는 엠비씨 충북입니다.
호출부호 에이치엘에이엑스 에프엠 초단파 구십구 점 칠 메가헤르츠 출력 일 킬로와트로 방송되는 저희 문화방송 충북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심의규정을 준수하고 있으며 밝고 빠르고 알찬 전달의 사명을 다하고 있습니다. 문화방송 충북 라디오의 방송 편성 책임자는 제작국장 이재혁입니다. 건강한 라디오 문화방송 충북과 함께 오늘도 밝고 보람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에프엠 구십구 점 칠 메가헤르츠 엠비씨 충북 에프엠포유입니다. 에이치엘에이엑스 에프엠. 자연의 소리 엠비씨 충북이 다섯 시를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에프엠 for you.
나긋한 목소리 위로 가벼운 나의 발걸음 고개를 들어보면은 또 밝아오는 아 세상을 여는 아침. 반가워요, 반가워요. 우연히 만난 친구 같은 옛 노래도 듣고요. 그 노래 불러봐요. 세상을 여는 아침.
거울 속의 내 모습은 텅 빈 것처럼 공허해. 혼자 길을 걸어봐도 텅 빈 거리 너무 공허해. 다라다다.